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여기는 콩마리아금 밭이에요. 자, 색감 너무 예쁘죠? 콩의 요 핑크빛이 음, 전부 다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자, 요런 아이들은 입성도 너무 좋고요. 네, 아주 멋있네요. 그리고 오늘 판매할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백육십일 번입니다. 자, 요 아이도 아주 예쁜 아이들 중에도 또 색감 네, 더더욱 눈에 띄는 그런 아이들로 골랐습니다. 자, 여기 철한 줄 알았더니 얼굴이 약간 분지하는 듯한, 네, 쌩얼의 얼굴이 좀 크면서 쌩얼 얼굴 두 개 나올 것 같죠? 네, 그렇게 모습 나오고 반대편에는 완벽하게 쌩얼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금 발현도 그렇고 색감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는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이 되고 있어요. 자, 오백육십일 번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육십이 번은 블랙탑입니다. 자, 너무 예쁜 블랙탑인데요. 이 아이도 커팅해서 윗머리 지금 뿌리 내렸고, 어, 이제 활착을 제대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자, 여기가 잎장이 왜 이렇게 뚝 떨어졌지 보니까 이렇게 자구, 자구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 하나에 품고 있는 어, 블랙탑입니다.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복륜 뚜렷한 느낌 보이시죠? 이렇게 서서히 복륜의 느낌으로 가는 그런 블랙탑이고요. <clears throat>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기는 어, 얼굴 길이가 십에서 한 십일 센티미터 사이 정도 나오고 있고, 얼굴 정확하게 나오면서 금 발현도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윗머리라서 지금 녹이 좀 많은 편이고요. 제가 요 커팅한 밑둥을 같이 보여드릴게요. 복륜이 얼마나 제대로 나오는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요 아이가 어, 커팅하고 지금 자구가 요렇게 두 개 나왔네요. 복륜 정말 예쁘죠? 요렇게 복륜 잘 나와 있는 블랙탑입니다. 그러니까 어, 금은 정말 네, 최상급의 그런 블랙탑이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오백육십이 번이죠. 네, 자구 하나에 품고 있는 블랙탑 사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육십삼 번은 순수 마리아금 커팅하고 이렇게 자구 군생 나와 있는데요. 어, 군생 얼굴도 정말 잘 크고요. 요 나오는 자구가 벌써부터 환엽성이 뭐 도드라지게 딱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얼굴이 하나, 둘, 셋, 뒷부분에 넷 보이시죠? 넷까지 있고 또 여기 사이에도 음, 아직 얼굴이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요 잎장들이 뽀글뽀글 보이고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순수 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는 지금 전체 사이즈가요, 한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이 센티미터에 지금 요 아이 얼굴 크기만 하면은 한 사에서 사 점 오 정도? 음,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금 정확하게 얼굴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얼굴 네 개 플러스 더 나올 수도 있, 있는 그런 순수의 아이입니다. 갑자기 햇빛이 떠서. <laughs> 네. 자, 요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육십사 번입니다. 아메스트로금. 자, 요 아이도 복륜이, 복륜의 느낌이 굉장히 뚜렷하게 들어있으면서 녹도 진하고요. 오늘 해가 오락가락하네요. <laughs> 네, 그늘이 됐다가 해가 났다가 해서 자, 음, 잘 보이시죠? 뿌리 활착도 잘 했고요. 어, 사이즈에 비해서 요 아이는 잎장수가 굉장히 좀 많아 보여요. 잎장이 좀 빼곡하게 차, 있, 차 있고 금 발현도 괜찮고요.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오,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얼굴 길이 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속에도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요 아이 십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육십오 번입니다. 마릴린 금이고요. 자, 요 아이도 적심 자구들인데요. 자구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보이시죠? 자, 여기 하나, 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전체 아이 뽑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어, 지금 요 자구임에도 불구하고 환엽의 잎장이 고스란히 나오면서 복륜의 느낌도 색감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어, 정말 너무 예뻐요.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그죠? 자, 요렇게 두 아이 나와 있는데요. 제가 전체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 사이즈는 모주의 잎장 요렇게 포함해서 한 십일 센티미터 가량 그 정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요 아이만 봤을 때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구 크기는 사 센티미터 정도. 어, 근데 정말 잘 크고 있어요. 녹도 진하고 해서 그런지 하루하루 커가는 게 다르네요. 자, 이 아이 통째로 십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육십육 번입니다. 도감 마리아금이에요. 자, 이 아이도 전체 복륜 뚜렷하게 나와 있고요. 녹도 진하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사이즈에 비해서 층이 좀 괜찮아 보이, 보이고 있는 아이인데요. 얼굴 길이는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는데 아랫부분에 보시면 단층이 굉장히 좋죠. 여기 아랫부분까지 층이 나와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살짝에 살짝 핑크빛 물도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고요. 자, 이 아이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육십칠 번 아메스트로입니다. 이 아이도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복륜이 하얗게 뽀얗게 들어가서 굉장히 예쁘고요. 녹도 조-, 속에 보시면 진하게 차올라져 있는데 특히 또 이렇게 측면으로 보시면 요 잎장의 요 손톱 부분이 너무 예쁘죠. 음. 자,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데요. 금 발현 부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잘 나와 있는 그런 아메스트로입니다. 자, 요 아이는 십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백육십팔 번 꽃눈 철화고요. 색감 뽀얗게 잘 나와 있는 그런 꽃눈인데 요렇게 철화 엮임도 일정하게 아주 잘 엮여져 있고요. 요런 잎장은 굉장히 좀 독특하죠. 두 개가 붙어 있는 듯이 네, 아주 큼지막하게 잎장 나와 있네요. 철화 엮임 자세히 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알차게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색감이 요렇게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너무 예쁘죠? 눈에 확 띄죠? 음. 예쁜 아이로 골랐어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 엮임 쪽 길이가 팔, 팔 센티미터. 측면으로 보시면 요렇게 동그랗게 말려있는 요런 수형입니다. 자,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육십구 번입니다. 킹 마리아 금이에요. 조금 얼굴이, 어, 크진 않지만 그 킹의 느낌 고스란히 자, 복륜의 느낌 아주 잘 나오고 있죠. 어, 햇빛이 자꾸 들어와요. <laughs> 네. 자, 잎장도 동글동글하고 이 아이가 좀 작을 때 자구를 커팅을 했더니 이렇게 좀 <laughs> 자리 잡는데 너무 작으면 네, 자리 잡는 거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아랫부분에는 살짝 음, 요렇게 탄 부분이 보이는데 이제 정확, 이제 자리 완전히 잘 잡았어요. 예쁜 색감, 어, 그리고 얼굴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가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킹 마리아금 삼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칠십 번입니다. 보석 마리아금인데요. 요 아이 지금 철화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근데 금 발현이라든지 색감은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지금 철화 엮임이 아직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철화 엮여지는 부분이 굉장히 좀 굵직하게 엮여질 것 같아요. 요 잎장 자체도 엄청 통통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죠? 근데 금 발현이 제일 중요한데 그 부분이 정말 녹도 진하고 음, 괜찮습니다. 그래서 한번 키워보시면 예쁘게 클 것 같아요. 사이즈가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요쪽 길이도 비슷할 것 같아요. 자가, <laughs> 자가 들어가는 공간이 조금 부족해서 네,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칠십일 번은 콩마리아금인데요. 요 콩의 복륜이 굉장히 뚜렷하게 보이는데 근데 여기 생장점이 약간의 좀 변형이 온 것 같아요. 정확하게 생장점이 나오지 딱 정상적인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자구가 아랫부분에 두 개, 근데 자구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자구 요렇게 두 개 품고 있고요. 사이즈 자체는, 요 아이 사이즈 자체는 좀 큼지막하게 괜찮고 층수도 괜찮고요. 근데 요렇게 지금 생장점이 변이가 왔는데 또 키우시다 보면 변이 상태 그대로 있을 수도 있고 또 나중에 어느 순간 보면 점점점 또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 점은 또 키워보시면 <laughs> 네, 아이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콩마리아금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칠십이 번입니다. 자, 콩 하나 아이 더 보여드릴 건데요. 이 아이도 얼굴이 이렇게 분지를 해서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인데요. 두 얼굴 모두 너무 예쁘죠? 콩의 특징 정확하게 보이면서도 자, 복륜도 뚜렷하고, 그리고 여기 또 아랫부분에 보시면 여기 아랫부분 잎장까지 보이시죠? 요 부분까지 확인해 주세요. 사이즈 괜찮은 그런 콩입니다. 어, 자, 이 아이는 크기, 얼굴 길이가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칠십삼 번은 도감. 어, 자, 예쁜 얼굴의 쌩얼입니다. 자, 얼굴 모양이 너무 예쁘죠? 노, 속에 녹 이렇게 꽉 차 있는 아이고요. 지금 요 아이가, 어, 자, 크기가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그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키우시면 예쁜 쌩얼로 클 것 같아요. 지금 나오는 얼굴 모양 자체가 굉장히 예쁜 아이라서 자, 요 아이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오백칠십사 번도 도감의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뿌리 하나에 얼굴이 이렇게 정확하게 두 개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근데 두 얼굴 모두 정확한 쌩얼, 명확한 쌩얼의 얼굴 가지고 있어요. 요 얼굴 하나의 크기가요, 어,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네, 되네요. 크기가 비, 두 아이 모두 비슷하거든요. 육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나와 있는 쌩얼의 도감이고요. 지금 여기 딱 보시면 다 아시겠죠? 여기 딱 커팅하면 따로따로 그렇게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칠십오 번은 마리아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사이즈가 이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지금 개당 만 원씩 드릴 거예요. 요 아이, 자, 요 아이, 요 아이, 요 네 아이 모두 금 발현은 너무나 예쁘죠? 이렇게 나와 있고 사이즈는 요 아이가 가장 크면서 자구까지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 원씩 요 네 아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사이즈가 십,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사 센티미터. 얼굴 위에서 봤을 때 정확하게 지금 쌩얼의 얼굴 나오고 있고, 요 아이는 약간의 철화 느낌, 철화로 지금 네, 발전을 해서 철화로 자라고 있고요. 요 아이도 쌩얼. 복륜이 요 아이는 특히나 더 좀 도드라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요 아이는 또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들어있네요. 음, 네 아이가 같은 종자임에도 불구하고 요렇게 각기 자기만의 매력이 그대로 어, 다르게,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리아금 네 개 각각 만 원씩 해서 뭐 네 개 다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만 원씩 고 선택하셔서 드릴게요. 오백칠십오 번이었습니다. 오백칠십육 번입니다. 아메스트로금, 요 아이가 왼쪽 부분에 약간의 금기가 다른 부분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돌았는데 지금 생장점 보시면 잘 나오고 있죠. 이제 녹도 진하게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잎장 자체가 보시면 엄청 통통하게 너무 예뻐요. 아메스트로금. 요 아이는 전체 길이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 아랫부분에 요렇게 보시면 여기 맨 끝에 층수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특히 요 아이는 요 통통한 잎장과 그다음에 속에 생장점에 나오는 녹 진하게 예쁘게 나오고 있는 그 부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백칠십칠 번 마리아금 한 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십만 원에 보내드리는데, 와, <laughs> 아이가 정말 많이 컸어요. 보이시죠? 지금 여기에 빼곡하게, 여기 지금 공간이 없는 거 보이시죠? 이만큼 아이들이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도 가격 그대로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판 사십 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쌩얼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철화보다는 쌩얼의 비중이 훨씬 더 많아 보이는 그런 판입니다. 근데 하나같이 금 발현 이렇게 골고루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자, 요 아이 전체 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빼곡하게 차있는 한 판입니다. 지금 여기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지금 요 위에 아이들은 거의 대부분 사이즈가 이래요. 팔 센티미터. 정말 많이 컸거든요. 진짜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거예요. 하시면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자구인가요? 네. 이렇게 사십 개 한 판 나갑니다. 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칠십팔 번은 플라멩고 금인데요. 자, 잎장도 동글동글하게 나와 있고요. 자, 전체적인 얼굴 수형도 굉장히 귀엽죠. 그러면서 물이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플라멩고입니다. 뒷면으로 보니까 이렇게 금이 들어간 부분 굉장히 정확하게 또 좀 보이네요. 자, 이 아이는 얼굴 크기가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플라멩고 삼만 원 드릴게요. 오백칠십구 번은 천만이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왼쪽 부분으로 이렇게 금 발현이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속에 생장점에 계속해서 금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죠? 자, 층수 괜찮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금이 나온다면 적심하셔서 자구를 한번 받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천만이 자체가 또 창도 괜찮은 아이라서 그냥 크게 대품으로, 자, 포인트로 해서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가요, 한 십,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사이 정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가격 만 원에 드릴게요. 자, 부담 없이 한번 키워보실 만한 그런 아이예요. 오백팔십 번 오늘 마지막 아이 아메스트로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복륜이 굉장히 예쁘죠? 색감도 그렇고. 근데 사이즈가 아직 이렇게 조금 쪼꼬미의 아이인데요. 금이 워낙에 예쁜 아이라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얼굴 크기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속에 안쪽까지 금 발현은 정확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요 약간 좀 꽃가루 같죠? 약간 뽀얗게 보이는데 꽃가루가 많이 묻은 것 같아요. 불어도 안 되네요, 잘. 자, 이렇게 예쁜 아메스트로금 오늘 마지막 오만 원으로 소개해드리고요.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